저 청주의 오송양봉원 사장님이십니다. 저 시골쌤도요, 제가 대한민국에 살면은 가장 하고 싶은 일이 이 봉침벌을 판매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베트남에 살면서 이렇게 다른 분들 봉침벌 판매하는 거 보면 상당히 부러웠거든요.
예.
근데 우리 오송양봉원 사장님도 이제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일, 봉침벌 판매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말씀 좀 해주실래요?
예, 저도 뭐 봉침벌 파는 지는 뭐 얼마 안 되지만은 앞으로 손 사장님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가지고 택배를 잘 보내고 또 벌이 가서 그 장수먹이도 만들고 그래갖고 벌이 오래 살 수 있도록 또 그 키친타올로 해가지고 위에 물도 빨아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그 벌을 가져가면은 벌이 오래도록 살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더 남보다 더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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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청주의 오송양봉원 봉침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송양봉원 봉침벌의 특별한 점은 뾰족한 핀셋은 벌침을 빼고요, 뭉뚱한 핀셋은 벌을 잡는데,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이 수납함 안에 두 개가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봉침용 벌통을 벌 70마리를 담아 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가격 13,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오송양봉원에서요, 봉침벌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찾는 마리수가 7, 80마리인데요. 7, 80마리 정도 되는 벌 마리수를 봉침벌통에다 담아 가지고 여러분들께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점은요, 일반 벌통이 아니라, 자, 벌통 안에 핀셋이 두 종류가 수납이 되어 있는 벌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벌통에다가 벌 7, 80마리를 담아서요, 13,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물론 택배비는 자, 별도로 주셔야 합니다. 자, 예, 이렇게 벌을 담았습니다. 그 물도 주겠죠, 그죠? 여기다 물을 좀 주고 해서, 자, 배송은 가장 안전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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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물. 예. 여기다 키친타올 해가지고 물 묻혀가지고 고무반도 채워가지고 이렇게 택배하면 물을 빨아먹으니까 더 수명이 더 길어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택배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보낸 적이.
네.
그분 어땠습니까? 그 말이 없던가요?
좋죠.
아, 연락이 왔습니까?
네.
아, 예, 예.
<laughs>
<laughs>